등록과 이네 버튼, 부탁해. 현지인만 아는 맛집? 이렇게 물어보세요. 근 근처에 추천있이 근처에 추천할 만한 식당이 있나요? 하이, 아そ코のラーメンやさんが 네, 저기 라면집이 맛있어요. 이쁘대미 감사합니다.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동네 맛집 찾을 땐 이렇게 この近くでおすすめのレストランはありますか？あそこのラーメン屋さんが美味しいですよ。行ってみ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日本旅行中、夜景がとても美しい日は、こうして尋ねてくださこの辺で夜景が綺麗な場所はありますか？いい近所で夜景に美しい場所がいます。六甲山の展望台がおすすめですよ。六甲山展望でおすすめで素敵ですね。 이때 미마스 멋지네요. 가볼게요. 야경 명소를 물어보고 싶다면 이렇게 야괴가 경 기레나 바셔와 아리마스가 러꼬산 노 댄보다이가 오스스메데스요. 이때 미마스 카페에서 음료 추천받고 싶을 때 이렇게 말해요. 오스스메너 너미모너와 난데스가 추천하는 음료는 무엇인가요? 마짜라데가 오스스메데스 말차라테 추천드려요. じゃあ、それをください。그럼ん、くごろ주세요。飲料よ、ちゅちゃんおすすめの飲み物は何ですかまっちゃらでがおすすめです。じゃあ、それをください。ショッピング中、ハリニャブ、いらけむろぼせよ。わりびきはありますかハリ있나요はい、セール中です。で 、네 、セール中이에요。ラッキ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운 좋다. 감사합니다. 할인 물어볼 때는 이렇게. 마리비키와 아리마스가세일 쭈우 데스 집에 돌아왔을 때 이렇게 인사해요. 다다이마. 다녀왔어요. 오카에리나사이. 어서와今日は楽しかったです. 오늘은 즐거웠어요. 기가 인사 이렇게 해요. 다다이마. 오카에리나사이. 今日は楽しかったです. 떠나는 친구에게 따뜻하게 배웅 인사하기. 気をつけてね。조심해서 가. またね。또 봐. 良い一日を. 좋은 하루 보내. いってらっしゃい. 다녀와. 배웅할 때쓸수 있는 표현. 気をつけてね。またね。良い一日を.いってらっしゃい. 선물 받았을 때 일본어로 이렇게 말해요. ありがとう。 고마워. すごく嬉しい. 정말 기뻐. 大切にします. 소중히 할게요. 선물 받았을 때 쓰는 표현. 아리가토. すごく嬉しい.大切にします. 숙소에서 청소 부탁할 땐 이렇게 말해요. 헤아오 청소해 주세요. 방을 청소해 주세요. 소지오 오네가이 데키마스카? 청소 부탁드려도 될까요? 고미오 스테테 모라에마스카? すれぎ좀ょ려주실수い나요よすくそ에서すす있는표현よん。部屋をそうしてください。そうをおねがいできますかごみをすててもらえますかすくそ에서しくろったみょん。いらけまのへやがうるさいです。よっばんいしくろおがきになります。そうみしんぎょうすしかにしてもらえますかちょよぎへだら전해주시겠어요

日本語を勉強しています。アニメが好きだからです。旅行で使いたいです。友達と話したいです。